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부동산 나침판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계룡시 금암동에 위치한 대지 토지 매물 현장에 나와 있고요. 여기도 위치가 워낙 좋고 접근성도 좋고 가성 시세보다는 적정한 선에서 나왔기 때문에 한번 이번에 한번 보실 분들이 보시면 좋을 만한 매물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희 나침판 부동산은 제가 설명드리는 부분을 좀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항상 제가 좀 꼼꼼하게 영상을 찍고요. 항상 설명을 좀 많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항상 컨셉에 맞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설명을 좀 건너뛰고 보시고 그냥 그림만 보셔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설명 좀 꼼꼼하게 좀 항상 잘 들으시고 문의를 좀 주시길 부탁드리고, 저희들은 뭐 다른 데랑 좀 틀리죠. 대표 공인중개사는 제가 직접 현장을 답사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답사 촬영을 해서 올려드린 영상은 저를 통해서 약속을 잡고 보시러 오셔야 되고, 제가 현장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직원만 노출을 하지 않습니다. 그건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뭐 저희들은 마진을 붙이거나 허위 매물을 올리거나 문제 있는 매물들을 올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문제없게 저희들 진행을 해드리고요. 수수료 아까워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빼고 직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의 수수료 아깝지 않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문 부동산을 통해서 항상 거래를 하시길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쇼츠 영상 올려드리잖아요. 예고편 올려드리는 건 그냥 예고편으로 보시고 이런 매물이 올라간다라는 건 참고만 하셨다가 본 영상 며칠 있으면 올라가니까 본 영상 보시라는 의미에서 예고편 올려드리는 거니까 쇼츠 영상 보시고 본 영상 기다리셨다가 문의 주시면 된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면 저희 광고 접수 받고 있습니다. 화면에 연락처 띄워드릴 테니까요. 저희가 그냥 다양한 매물들 의뢰를 해주시면 영상 찍고 무료로 광고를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영상 찍기도 불편하신 분들은 저희가 찾아가서 최선의 노출로 모자이크 처리해서 저희가 광고비를 지불해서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매매하거나 임대를 놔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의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시죠? 아직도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매물들 바로바로 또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매물 시작할 건데요. 시작하기 전에 지금 요새 계속 얘기하고 있지만 제가 목소리가 좀 안 좋죠. 제가 6월 9일날 성대 낭종 수술을 좀 하고 한 3주간 말을 못하다가 이제 회복하면서 목소리가 이제 성대가 이제 아직 완전치가 않아서 목소리가 제대로 안 나옵니다. 그래서 계속 지금 이제 회복 중에 있고요. 연습을 하고 있는데 쉽게 안 돌아오네요, 성대 기능이. 그러다 보니까 목소리가 좀 좋지 않습니다. 매물이 워낙 많이 밀려 있고, 날씨도 지금 또 덥고 막 자주 못 다니다 보니 짬짬이 지금 다녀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 부득이하게 이 목소리를 좀 하게 됐습니다. 좀 거북스럽거나 좀 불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양해 좀 부탁드리고 빨리 회복해서 원래 목소리로 좀 돌아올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뭐 채널 활성화를 위해서 멤버십 도입을 했습니다. 다양한 혜택들, 다양한 정보들 제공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가입 좀 부탁드리고요. 매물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영상 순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부동산 현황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드론으로 경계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현장 영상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는 형태로 원래는 순서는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도심 속이기 때문에 세부 드론 영상은 빼고 바로 매매가 말씀드리는 형태로 영상 순서를 할 테니까 혹시나 건너뛰기 하셔가지고 포인트만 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보신 다음에 괜찮다 싶으시면 다시 돌아가셔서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꼼꼼하게 보신 다음에 문의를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할 건데 오늘은 또 막상 왔더니, 현장을 왔더니 오는 날이 장날이라고 제가 여기 계룡에 조금 땅 좀 보여주러 왔다가 좀 잠깐 이제 근처라 지금 촬영을 하려고 계획을 하고 왔는데, 저 바닥 그 콘크리트 브레이커 작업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이쪽 뒤쪽으로, 현재 매물 쪽 뒤쪽으로는 이렇게 단독주택들, 전원주택들 이 모여 있고, 이쪽 앞쪽으로는 상가주택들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노인 계룡, 여기는 계룡 노인 종합복지관이 앞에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요 앞에 땅이거든요. 바로 버스 정류장하고 횡단보도 바로 앞에 위치를 하고 있는 땅이다 보니까 땅 위치는 굉장히 좋아요. 상가주택 건축하기도 딱 좋을 만한 그런 물건인데, 좀 소음이 좀, 제가 동시녹음을 안 합니다. 동시녹음을 하면 더 힘들더라고요. 현장에서 바로 즉석으로 대본 없이 해야지 편한데, 어찌됐든 요 부분이라는 거 현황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는 소재지가 계룡시 금암동입니다. 금암동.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고 면적은 265.9제곱미터로 80평입니다. 80평. 그리고 제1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아직까지는 되어 있으니까 뭐 그렇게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인구에 뭐 맞은편에 뭐 계룡 중고등학교도 뭐 근처에 있고, 여기는 단독주택, 상가주택들 밀집 지역으로 지금 되어 있어서 뭐 근처에 홈플러스 가기도 좋고, 금암동 중에서도 이쪽도 또 뭐 상가주택 거주하시거나 지으시거나 단독주택 거주하시는 분들이 또 좋아하는 위치죠. 그리고 바로 현재 필지는 4차선 도로에 딱 접해 있고요. 안길 2차선 도로에도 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 도로에도 접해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횡단보도 버스 정류장 바로 앞이다 보니까 뭐 건물을 지었을 때도 여러 가지 장점들이 좀 있을 것 같고요. 뭐 그 정도 현황은 그 정도만 하면 될 것 같고, 드론으로 경계 한번 보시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항공사진 보면서 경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계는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현재 매물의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오차 범위는 있을 수 있고요. 참고용으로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부분이죠. 요 부분. 그 버스 정류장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횡단보도는 이쪽에 있고요. 그래서 여기가 4차선 도로변, 여기가 2차선 안길 도로변으로 지금 되어 있고, 이쪽으로 나가면 홈플러스 6차선 대로변으로 나가는 쪽이라 접근성 좋고 진입하기 좋고, 위치적인 측면도 요쪽 요렇게 가면 노인복지관, 종합복지관이 바로 있어요. 그리고 이쪽은 단독주택들도 많고, 요 라인들은 상가주택들, 이쪽은 상가주택들 이렇게 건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가주택 건축하기에는 딱 좋고, 여기가 이제 낮고 여기가 높기 때문에 이렇게 경사면이 있어서 활용하기도 좋게 되어 있다라는 거. 뭐 땅 모양은 네모 반듯하게 되어 있고요. 방향 같은 경우는 남향, 동향, 서향, 북향으로 되어 있어서 이쪽 도로변으로 보면 남동향, 동향에 가까운 남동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좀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경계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계 다 보셨죠? 그렇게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현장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이쪽에 바로 교회가 있어요. 교회가 있고 상가주택들이 저렇게 있고요. 이쪽이 이제 동네 안길, 바로 현재 필지 뒤쪽에 있는 안길, 이렇게 단독주택들 안길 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주택들이, 단독주택들이 있고요. 여기가 이제 노인복지회관. 세부 드론 영상이 없는 대신에 제가 어차피 모자이크는 안 할 거라 좀 소음은 있지만, 오는 날이 장날이라고 이럴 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찍고 빨리 가야 되다 보니까 온 김에 찍어야지 또 일부러 올 수는 없어서. 이쪽에 공원이 있어요. 이렇게 지금 집들도 잘 돼 있죠. 이렇게 건축들도 잘 되어 있고, 이쪽으로 상가주택들 이렇게 쭉 있고, 공원도 끼고 있고, 이쪽으로 이제 4차선 도로변.
와, 지금이 38도입니다. 7월 오늘이 10일인가 그럴 건데, 야, 너무 덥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4차선 도로변 버스 정류장이 있고, 소음은 죄송합니다. 이쪽에, 그리고 이제 저쪽보다 이쪽에 지대가 좀 높아서 지하면 활용을 할 수 있는 또 장점이 있어요. 건물을 지을 때 연면적에서 빠질 수 있는 이런 땅들이 좋죠. 연면적에서 플러스 알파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서 있었던 저쪽 차 있는 쪽 이렇게 경사면이 있기 때문에 저쪽을 지하면을 파셔서 활용하시고, 이쪽은 또 1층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 있고, 보행자 횡단보도 이쪽으로 있고, 뭐 위치는 워낙 좋아서 그렇게만 하고요. 마무리할게요. 자, 이제 현장 다 둘러보고 나왔습니다. 그럼 잠깐 쉬어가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이렇게 치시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보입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저희 또 블로그가 있으니까요. 여기서 다양한 매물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카테고리 여기 지금 제목에 보이시면 뭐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셔서 주택이면 전원주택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도 나오고요. 왼쪽으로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왼쪽으로 이 카테고리를 클릭해서 들어가셔도 편하게 매물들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하고는 좀 다르니까 없는 매물도 굉장히 많으니까 보시고 궁금한 매물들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치시고 검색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이 이렇게 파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죠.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양한 매물들이 쭉 카테고리별로 다 올려져 있습니다. 동영상 여기 보시면 동영상이라고 되어 있는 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매물 순서대로 쭉 다 나와 있고요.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시면 뭐 전원주택, 토지, 공장, 창고 카테고리별로 또 나와 있으니까 들어가서 보시고 둘러보시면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저희 네이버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유튜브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쉽게 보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원래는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해야 되는데요. 세부 드론 영상은 그냥 저 현장 영상 찍은 걸로 그냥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는 3억 6천만 원, 3억 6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평당 금액으로 따지면 약 한 450만 원, 450만 원 정도 되어 있습니다. 원래 한참 경기가 좋을 2년 전, 3년부터 2년 전, 재작년까지만 해도 계룡도 쫙 올라가고 있었죠. 대실지구, 이케아 여러 가지 이슈들도 많아가지고 그쪽 계룡시청 주변으로도 마찬가지로 계룡이 쫙 올라가다가 조금 이제 주춤하다가 경기까지 안 좋아져서 좀 떨어졌기 때문에 뭐 또 요럴 때 또 다양한 또 계룡이 또 나름대로 살기는 좋고, 또 계룡에 계신 분들은 또 계속 계룡에 계시고, 여기 뭐 이쪽에는 군인들도 많고, 뭐 여러 가지 위치적인 측면으로 또 집가 상승들은 계속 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뭐 건축하실 분들 아니면 이번 기회에 좀 가격 떨어졌을 때 투자 수익으로 보실 분들 보셔도 좋을 만한 매물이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번호 확인하셔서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